네, 안녕하세요. 라이트콘체르토입니다. 어, 이번에 이제 그 갤럭시Z 폴드 투가 또 출시를 했죠. 예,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그 노트 텐을, Galaxy 노트 텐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한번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 스마트폰의 그 휴대성이라는 장점과 그 다음에 태블릿의 이제 넓은 화면, 그 두 가지를 좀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제 구매를 했고요. 오늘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발송이 된다라고 해서 이제 뭐 한 내일쯤 도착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게 오늘 발송을 했는데 오늘 왔어요. 그럼 뭐 스펙이라던가 뭐 이런 이제 제품 리뷰 이런 거는 사실 너무 많이 이제 출시 전부터도 이제 뭐 루머라든가 이런 걸로 많이 발, 이렇게 좀 알려졌었고, 그리고 이제 스펙 같은 것도 워낙 이제 테크 유튜버 분들이 이제 잘 해주셨으니까 그냥 저는 이제 한번 개봉만 해보려고 하거든요. 개봉하는 거 그냥 제가 이제 예, 사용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왔는지, 이 무게가 상당히 좀 무겁더라고요. 이제 받았는데, 오, 이게, 이게 정말로 이제 스마트폰 케이스가 맞는지, 예, 오, 이렇게 이제 <laughs> 나옵니다. 예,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상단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Galaxy, 갤럭시라고 이제 적혀져 있기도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어, 아, 요런 이제 종이 백도 있네요. 이렇게 이제, 네, 그냥 이제 한마디로 그냥 뭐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예, 백인 것 같습니다. 요건 일단 치워두고요. 네, 요렇게 돼 있고, 와, 이게 이제 그, 어, 이거, 오, 아, 이게 커터칼을 준비를 했었는데, 예, 쓸 일은 없네요. 예. 어, 무게감이 상당히 좀 당황스럽네요. 예, 생각보다 무거워서. 네, 이 상자는 일단 치워두겠습니다. 네, 요렇게 왔고요. 예. 한번 요거를 이제 오픈, 오픈하는 것도 사실 그 다 나와 있어서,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생겼습니다. 상자는. 아, 이렇게 뒤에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 여기 봉인실, 네, 이렇게 있네요. 아, 커터칼이 결국은 필요하긴 하군요. 이걸 이제 뜯어야 되니까.
이게 어, 뜯어보겠습니다. 어, 상자가 상당히 무거워서, 예. 아, 붙이지 않고서는 어떻게 꺼내는 거야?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아, 상자 안에 또 상자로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상자가 상당히 오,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 튼튼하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단단한 느낌으로 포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네, 이렇게 이제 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고요. 음, 뭐 이게 그, 네, 요, 이게 그냥 한마디로 이제 카드네요. 예, 삼성에서 보내는 카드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워치 쓰리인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이제 그 본품 스마트폰, 그리고 요게 이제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 버즈 라이브라고 적혀져 있네요. 잘 안 보이겠지만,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일단 한번 요거부터 열어볼까요? 아, 이거는 이렇게 딱 붙어 있구나. 이거는 제가 냅두고요. 저는 이제 아, 한번 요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 상자가 상당히 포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습니다. 네, ThomBrowne 시그니처 그 자켓 같은 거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붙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표시가. 네, 뒤에는 이렇게 이제 센서가 붙어 있네요. 이게 아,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네, ThomBrowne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네, 요거 하고 바로 그냥 스마트폰을 바로 열어볼게요. 뭐 이건 제가 지금 당장 쓸 것들은 아니라 가지고. 예. 어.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에 저기 타임스퀘어나 뭐 이런 데서 다 한번 저거를 이렇게 프리뷰를 한번 했다라고 해서, 예, 아마 이렇게 모습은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카톡티는 뭐, 아, 저 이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이건데, 카메라 스펙을 좀 다운을 시키더라도 저는 이 부분이 좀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 이거를, 네, 필름을 뜯으면, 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나중에 한번, 어, 이거 뭔, 뭐지? 뭐. 아, 아, 케이블, <laughs> 예, 케이블도 요렇게 이제 뭐 ThomBrowne 마크가 들어가 있네요. 예. 이렇게까지 돼 있을 줄은 저는 몰랐는데. 어? 이거는 이제 충전기, 예, 충전기도, 와, 충전기까지 깔맞춤으로 해놨습니다. 아, 대단한 정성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잘 포장을 해놓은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제일 마음에 들던 부분이 이제 케이스를 같이 주는 부분인데, 상자가 이게 무게감이 꽤 있어서 <laughs> 이게 뚜껑만 해도 무게가 꽤 나갑니다. 아, 여기 당기면 있다고 해요. 오, 야, 야, 이 포장 진짜 기가 막히게 해놨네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전면이 덮이는 커버 하고요. 이제 이게 진짜 가죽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인조 가죽 같기도 하고, 뭐 아무튼 디자인은 괜찮네요. 예, 예, 너무 튀지 않고 딱 그 회색에 이제 차분한 회색에 포인트만 준 느낌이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요거는 이제 후면 백 커버만 들어가 있는 거 있고, 요게 이제 시계 줄.
약간 아, 나, 나 이거 Z 폴드 투 쓰-, 쓰고 있어 라고 이제 확실하게 좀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계줄인데 너무 요란해서, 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저런 거. 예, 요걸 조금 더 차분한 이제 검은색 줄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네요. 켜지는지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처음 켜는데 음. 켜지나? 충전해야 되나? 어, 켜지네요. 음, 뭐 블라인드처럼 해서 이렇게 나오네요. 반가워요. 어. 어, 요거는 제가 좀 스킵을 하겠습니다. 마무리하는 중이랍니다. 음. 뒤에는 화면이 펼쳐져 있을 땐 당연히 안 켜지는 것 같고, 건너뛰기, 건너뛰기, 다 건너뛸게요. 오, 완료됐다. 음, 뭐 이렇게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적혀있네요. 음. 스페셜 에디션. 아, 어. 아, 이 반가운 삼성 소리. 해상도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네요. 샤프하게 잘 보이고. 아, 네, 요런 식으로 <laughs> 되게 옷처럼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옷에 이렇게 자수가 나와져 있는 것처럼 요런 식으로 돼 있고, 네, 요런 식으로. 이 테마가 이제 요게 그 무슨 패션 브랜드 테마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아, 인터넷인가 보네. 네, 요런 식으로, 아, 요렇게 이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요, 이렇게 한번 접어서, 어. 아, 접으면은 요렇게, 네, 요런 식으로 보이게 되어 있고, 이게, 어, 뒷면이 뭐 어차피 커버를 씌우겠지만, 어, 뭐야, 깜짝이야. 예, 이런 식으로 되게 뭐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예, 카툭튀가 그걸 다 망쳐먹긴 하지만 카툭튀가 너무 심해서, 아, 이건 진짜, 하, 저는 솔직히 납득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디자인은.
음, 음, 좀 약간 세로로 기형적으로 긴 형태이긴 한데, 네, 그냥 뭐 전화 받고 전화 걸고 이러는 거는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어, 무슨 소리가 자꾸 나는데 뭐 왜 나는지 모르겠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네, 라이트콘체르토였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그 개봉을 해봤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